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10월 30일 목요일입니다.
MBC 뉴스투데이 대전 세종 충남 시작합니다. 전국체전 이틀째인 어제 세종시가 이번 대회 첫 금메달을 따내며 선전했습니다.
대전과 충남도 주력 종목에서 강세를 과시하며 한국 신기록을 작성하는 등 무더기 금메달을 획득했습니다. 제주도 현지에서 고병건 기자입니다.
전국체전 참가 지역 가운데 선수단 규모가 가장 적은 세종시가 대회 이틀째인 어제 첫 금메달을 신고했습니다. 세종시는 댄스 스포츠 일반부에서 지난 2011년과 12년 전국체전 2연패를 달성한 박성우, 조수빈 콤비가 2년 만에 다시 1위를 차지했습니다.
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금메달 딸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대전은 배드민턴에서 여고생 국가대표 복식팀인 성승현, 공희용조가 치열한 접전 끝에 우승을 차지했고 카누와 남자 레슬링, 태권도에서도 금메달을 수확했습니다.
선생님이랑 <laughs> 동료들 덕분에 이렇게 큰 대회에서 좋은 성적 거둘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. 파트너랑 선생님들한테 정말 감사드립니다.
충남은 어제 하루에만 금메달 8개를 따내며 대회 초반 기세를 올렸습니다. 양궁과 보디빌딩, 역도, 카누, 댄스 스포츠 등 강세 종목에서 금맥을 캐냈습니다. 특히 여고부 배영 200m에서 계룡고 2학년 임다솔은 한국 신기록으로 금메달을 거머쥐었습니다.
저희 코치님한테도 감사하고 헬스 트레이너 선생님한테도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좋은 결과 낼 수 있게 해줘서 <laughs> 정말 감사드리고.
대회 사흘째인 오늘 대전과 충남은 육상과 탁구, 레슬링, 카누 등에서, 세종은 테니스에서 선전이 기대됩니다. MBC 뉴스 고병권입니다.